해가지고 여기에 탁 고명으로.
아, 그렇게 하셨구나.
자, 저는 다 됐고 갓 삶아낸 메밀국수면에 자연인 숙성시킨 이 맛 어떨까요?
자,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네. 아, 예, 예.
예.
야, 진짜 기대되네요.
예.
아, 아카시아의 향기가 여기서 나는 거였군요.
예. <laughs> 아, 이런 데서 아니면은 어디 가서 향기 맡기 힘들 겁니다, 아마.
와. 아, 여기가 집인가 봐요?
예, 예, 예.
야, 여기 집 앞에 바로 이렇게 아카시아 나무가 있고.
<laughs> 여기 그네도 만들어 놨습니다.
와.
예, 우리 이제 손녀들이 가끔 오면은 탈 수 있게.
예. 예.
<laughs>
이거 어른이 타도 돼요?
네네네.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어우. 와우.
<laughs>
우! 아하! 아, 이거 제대로네. 이야. 아니, 그네를 탈 때마다 이 풀내음이 올라와요, 풀내음이. 아.
우리 애기들이 아주 좋아합니다.
어, 진짜 좋아하겠어요.
예, 예, 예. <laughs>
이게, 이게 아파트 놀이터에서 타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게.
그렇죠. 아카시아 향기도 있고.
예.
예.
아, 여기 집 바로 앞에 이렇게 개울물도 있네요. 물고기도 많은데요?
예, 예.
이 눈에 보이는데?
제가 이제 손주들하고 피레미 같은 거 이런 거 잡아다 넣어놓고, 원래 이제 버들치도 있었고, 그러면 이제 우렁이 같은 거.
예. 예. 음. 어, 우렁, 어, 우렁이도 있네.
예, 예, 예.
색깔이 유난히 초록색이네. 얘는 이름을 초록이라고 해야 되겠다.
예.
여기 있는 애는 좀 크기가 작으니까 스몰이.
예. <laughs>
초록이 스몰이. 놀이터네요, 놀이터.
감사합니다. 손주들을 위해서.
어, 손주들이 여기 오면 좋아하죠?
그렇죠. 예. 안 가려고 합니다.
어,
지금 엄마 아빠는 간다 그러고 손주들은 안 간다 그러고 막 때렸습니다.
예. <laughs> 몇 살이에요?
<laughs> 여덟 살, 아홉 살이에요.
아,
예, 큰 놈이 이제 여자애고 이제 작은 놈이 남자애.
어.
손주들만 오면 행복, 행복합니다, 아주. 예.
<laughs>
아유, 지금도 말씀하셔도 웃음이. <laughs> 본인이 가꾼 산을 손주들까지 좋아해 주니까 그만큼 더 기쁜 일이 없으시대요.
아, 이게 이렇게 원형으로 돼 있네요. 돔 형태로.
아, 예.
아,
원래는 컨테이너밖에 없었어요.
예.
예, 처음에는.
아, 컨테이너 위에다가 이거를 설치를 하신 거군요.
예, 예.
네, 날씨와 상관없이 컨테이너 주변 공간을 요긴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구상을 하신 거라는데요.
또 이게 난로 이게 쓰시던 거.
그렇죠. 예. 예, 예. 만들어 봤어요, 이제.
직접이요?
예, 예. 만들어 봤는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거꾸로 타는 난로에 사실은 컨테이너 안에서 불을 떼봤어요, 작년에.
오.
너무 연기도 많이 나고, 너무 냄새도 많이 나고, 빼치카 아시죠?
아. 음.
군대에서 쓰는.
예, 예.
이제 올해는 다시 이제 빼치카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 저건 뭐예요? 저것도 난방시설 아닌가요?
아, 예, 예.
저.
이제 이걸 빼놓고 나니까 냄새가 많이 나고 그래서 이걸 빼놓고 나니까 대체할 수 있는 난방 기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무시동 히터라는 거예요, 저게.
어.
등유를 이제 많이는 안, 안 들어가고 뜨거운 바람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겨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따뜻하죠. 예, 예.
아, 저런 식으로.
예. 그 잠을 여기서 자면은 뜨거운 공기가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굉장히 따뜻합니다.
예. 예. 어, 제가 많이 다녀봤지만 이런 식으로 난방을 하는 건 처음 봤거든요.
아, 예, 예.
예. 아, 그럼 뭐 캠핑카가 있으신가요?
예, 예. 앞에 있습니다. 앞에, 예, 예.
아, 있어요?
보실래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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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가시죠, 그럼.
아, 여기 또 이렇게 공간이 있구나.
아, 예, 예.
예, 요 미로 같은 통로를 나와서 보면 용도에 맞게 꾸민 또 다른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아, 요게 그 캠핑카네요.
아, 예, 예, 예.
거기.
캠핑을 갈 때는 차에다 싣고,
예. 예. 근데 이게 보니까 구입을 한 것 같지가 않아요. 뭔가 제작을 직접 하신 것 같은데요.
예, 그 티가 나죠. <laughs> 예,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게 약간 뭔가,
엄청 고생해서 만들었습니다.
아, 손재주가 되게 좋으시네요.
예. 아, 이거 별 말씀. 예, 그 집시맨, 예?
집시맨이요?
예, 예. 집시맨 잘 아시잖아요.
아, 그 MBN 프로그램.
예, 예, 예.
예.
집시맨을 제가 열심히 봤었습니다. 자연인도 열심히 보고.
아, 예.
그런데 이제 집시맨에 그 나오더라고요.
예. 어.
그게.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이제 힌트를 얻었죠.
아, 그 MBN의 그 프로그램이 진짜 큰 영향을 미쳤네요.
아, 그럼요. 예, 예. 그,
그럼 나는 자연인이다 그 윤택형 편을 보시면서 마음을 굳히셨습니까? 아니면 이승윤 편을 보면서 마음을 굳히셨습니까?
아, 당연히 승윤 씨죠. 그거야. 아, 이걸 뭘 물어보십니까?
아, 그렇군요. 아, 그러셨군요.
<laughs> 예, 예, 예.
예, 아.
예. 요렇게 해서 이거 이렇게 고정시키고 바람이 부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요렇게 해서 하면은 예, 예, 이렇게 열립니다.
예. 예. 요거는, 아, 이렇게 문, 문으로. 와.
<laughs>
야, 이걸 직접 만드셨다고요?
예, 예.
제가 오늘 여기서 자면 되겠네요, 저는.
<laughs> 그러시죠. <laughs> 예.
어, 딱이네.
저렴, 저렴하고 또 실용적으로 이용하고 있으니까.
와. 네.
예. 그래도 그 공간이, 아니, 승윤 씨 키가 이 미터인가?
아. 딱, 딱이에요, 저랑.
아, 이 미터시구나.
아. 예.
<laughs> 그건 아닌 거 아시면서. 예, 예전에 전국을 다니며 실제 사용하셨던 트레일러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손주들과 함께 캠핑 기분 낼 때 종종 이용하는 곳이라 세심하게 관리를 하신대요. 자, 그 옆으로 창고 겸 자연인의 쉼터가 또 있습니다.
아, 여기가 이제 창고.
예, 예, 예. 창고입니다.
아, 아우, 뭐 이게 기타도 있고.
<laughs>
아, 근데 좀 약재 같은 거에 관심이 좀 있으신가 봐요, 그래도.
그렇죠. 전에 이제 텐트 치고 한 사 년 동안을 육 개월씩 산에 살았었는데, 그때 이제 뭐 만개뿌리라든지 삽주라든지.
네. 건강 관리를 이걸 통해서 하시는 거네요.
그럼요. 예. 제가 건강해야지 우리 자식들한테 부담이 안 되니까.
야, 이거 비디오. 야, 지금은 보기 힘든 이거, 이거 비디오.
그렇죠. 추억, 추억의 비디오죠.
예.
예, 예.
아.
그
아, 근데 이런 전자장비도 많이 있어요, 지금 이쪽에는.
어렸을 때부터 전자전기에 취미가 있다 보니까 뭐 시골에 탈수기나 뭐 세탁기나 이런 거 고장 나면은 제가 이제 수리도 해주고 카세트도 몇 개 사실 부셔 먹었어요.
예. 음. 어. 어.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이제 잘 몰랐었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지 모르게 이제 자주가 있, 있더라고요, 제가.
음.
그 판매장도 하고 또 에이에스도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까지 조립해서 팔고 이제 그런 어
오. 그래서 이제 캠핑카 만들 때도 다 전자장비 그렇게 연결을 다 하시고.
그렇죠. 캠핑카는 전기가 복잡합니다. 그게 다 그렇게 해서 조립을 한 거고.
예. 아.
아, 어쩐지 이 난방기기며 트레일러 꾸민 솜씨가 보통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어려서부터 남달랐구나. 예.
아, 요거는 이제 손녀?
손자, 둘째, 예, 예, 둘째 손자고, 이제 요거는 이제 우리 이제 첫째 손녀.
아, 손자. 어, 어. 아.
여기 이제 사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딸, 딸이 이제 위에고 아들이 이제 밑인데,
음. 아, 근데 어렸을 때 사진을 이렇게 놔두셨네요.
아, 그럼요. 제가 이제 사라, 사랑하는 이제, 이제 자녀들이니까, 예, 매일 보려고.
어. 예.
그래서 손주들도 이렇게 같이 어렸을, 그렇죠.
아, 이때가, 이때가 제일 이뻤죠?
예, 예.
<laughs>
색바랜 사진들을 보다 보면은 자신이 걸어온 시간까지 보이신다는데요. 그래서 이 공간에 더 애착이 간대요.
영구야, 이쁘지?
얘네 이름이 뭐예요?
영구예요, 영구.
영구요?
예, 예.
그럼 혹시 쟤는 땡칠인가요?
아, 아니요. 쟤는 삼순이.
삼순이?
예, 예.
어.
삼남매인데, 땡칠이는 저쪽에.
아, 제가 땡칠이에요.
아, 예, 예.
얘, 얘네 지금 얼마나 됐어요?
이제 저기 뭐야, 육 개월. 엄마는 진도고, 아빠가 삽살개예요.
어. 어.
예.
삼순아. 일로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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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삼순아. <laughs> 삼순아. 아유, 또, 또 우리 땡칠이 또 서운하겠네.
<laughs> 그 얘가 막내예요.
땡칠아!
저 이제 삼남매인데, 예, 막내.
어. <laughs>
아, 이쁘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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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상하게 막내라는지 더 정이 가는 것 같아요.
어. 어, 얘가 그리고 더, 뭐, 뭐랄까, 좀 애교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어우.
그리고 아직 어려서 많이 까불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까불이구나, 까불이.
<laughs> 예.
땡칠이.
시원하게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가자. 땡칠아, 잘 놀고 있어.
<laughs> 그래, 잘 놀고 있어. 음. 아이고, 아이고, 신났네, 신났어. 아이고, 그렇죠. <laughs> 아, 여기저기 볼거리가 많다 보니까 시간이 한참 지났어요.
내가 이제 작년에 농사를 지어서 완-, 완전히 이제 유기농으로 진 거예요.
예.
이거는 동치미를 한번 담아봤어요.
아, 맛있겠다.
예, 예. 한번 볼까요?
예, 네, 네.
예. 아, 그래서
아, 이런 날씨에는 시원한 동치미죠.
동치미 국수를 한번 만들어 먹어보자고요.
아, 좋네요.
<laughs> 예, 예.
동치미 국수.
옛날 저기 뭐야 부모님 하시던 거를 해봤는데 맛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예.
이제 처음 개봉하는 거라.
야, 이거 보는 순간 그냥 침이 넘어가네요.
예. 우선 이제 국물 좀 먼저 떠놓고. 예.
오! 맛있는 냄새.
<laughs>
이 땅속에서 숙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싱겁게 담으면은 오래 못 가요.
예. 이게 도시에서는 맛볼 수 없는 거잖아요, 이게.
아, 당연하죠.
예.
예. 제 특권입니다, 이게 참.
예. 아.
예.
산에 와서 처음으로 도전해 보셨다는 동치미 맛은 조금 이따가 예, 보기로 하고요. 여기에 또, 또 창거리가 있다고 하는데요.
저기 저쪽에 있는 아카시아 꽃을 땁시다.
예. 예.
예. 우리는 어렸을 때 이거를 따가지고 꿀을 이렇게 빼먹고 다 먹기도 했어요.
예. 오.
어, 아카시아 참 이쁘잖아요, 그죠? 잠깐만 이거 들어줘 보세요.
예, 예.
어이구, 으이짜, 아이고, 어,
<laughs> 야, 저는 이거 따고 싶어도 못 따겠네요.
<laughs>
아. 야, 이쁘다. 가까이서 보니까.
예. 지금 이제 아카시아 꽃이 만개를 해가지고 이제 한참 이제 절정이에요.
우와.
예,
예전에 왜 그 껌 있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뭐뭐 껌?
예.
예.
그, 그, 그 향인데?
음, 맛있습니다.
그, 그 아까 씹던 껌 있잖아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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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향이다, 딱.
그렇죠, 예, 맞아. <laughs> 예.
오.
여기 보면 전체가 다 아카시아 꽃이잖아요.
예. 아, 그래서 여기 오면은 아카시아 향이 그렇게 좋게 나더라고요.
예. 예.
오는 길에. 사람 마음을 좀 설레게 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 요거, 요 정도는 뭐, 갑니다.
음. <laughs>
된다고? 될까요? 이게?
됐!
가시죠.
<laughs>
가시죠.
안 될 것 같았어. <laughs>
근데 이게 은근히 이제 사투리를 쓰시는 게 되게 구수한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예.
제가 원래 고향은 충주예요.
예.
강원도, 강원도 말투도 좀 있고 표준말도 좀 있어요.
네. 예, 예.
경기도가 또 가까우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충주에서 살다가 청주로 왔잖아.
어,
청주로 오다 보니까 이제 청주 말이 많이 섞였죠, 제가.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보면은 투박하다고, 어, 강원도 사투리 같기도 하고.
어. 아니, 근데 좀 뭔가 여유가 느껴집니다.
아, <laughs> 그러세요?
예.
이렇게 이제 가루를 예, 묻혀서 올리는 겁니다.
묻혀가지고. 아, 이게 튀김이네요, 튀김.
그렇죠. 이제 튀김 비슷하죠.
어, 어.
어, 요렇게 향기롭고 새로운 맛일 거예요, 아마. 아, 접시를 안 가져왔네. 저기 되는데.
아, 그럼 저보고 가져오란 얘기시죠?
<laughs> 타, 타니까.
아, 예, 예.
<laughs> 어우, 탔다.
아, 이 정도는 상관없어. 탄 쪽은 이제 안 보여주면 되지 뭐. 다 익- 익었으니까 탄 쪽만 안 보여주면 되지 뭐. 어. 어. <laughs> 근데 속을지 모르겠네. 하는 방법이 있어, 이거. 탄 거는 밑으로 놓고 위에는 안 탄 거 올리면 되니까.
접시가 큰 게 없어가지고. 예, 일단은 그냥.
아, 그렇죠. 내가 이제 혼자 사는 살림이라.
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가급적이면 이렇게 위에서 보고 드시고 뒤집지는 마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 저기 뭐야, 저거는 전으로.
저는 제가 붙일게요.
아, 그러실 거예요?
예.
아, 좋습니다.
제가 붙이고 싶어요.
맛있게 한번 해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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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탄, 탄 거 눈치챘어요? 예, 이번엔 안 타게 잘 해보고 또 오늘 개봉한 동치미 요게 메인이잖아요, 그죠?
근데 혼자 이렇게 담그신 거예요?
아, 제가 사실 이혼한 지가 십이 년 됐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애들 성년이 되고 나서 이제 그런 결정을 하게 됐는데, 딸하고 이제 그걸 같이 하기로.
네. 아, 음.
근데 이제 딸은 이제 여기 물을 못 믿어가지고 미덥지가 않은 거예요.
어, <laughs> 아,
이제 딸네 집에 와서 담자 그러더라고. 근데 나는 이거 일곱 수 아니에요, 그죠?
예.
어, 일곱 수인데 이 물이 더 좋지.
음.
그래서 따로따로 담자.
어느 게 더 맛있는지.
그렇죠. 이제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어, 어,
솔직히 딸보다는 제가 조금 낫습니다.
아, 아.
우리 딸이 들으면은 좀 서운할지 몰라도 동치미만큼은.
근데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자연의 맛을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사실.
아유, 딸이 방송 보면 큰일 났네, 이거. 다음부터 김치 안 담을 것 같은데. <laughs> 걱정입니다.
아, 이 동치미에는 또 사이다가 들어가야 맛있잖아요.
그렇죠. 조금.
단짠. 저 이거 다 됐습니다. 이거를 여기다 담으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랬어요?
다 해가지고 여기가 탁 고명으로.
아, 그렇게 하셨구나.
자, 저는 다 됐고 갓 삶아낸 메밀국수면에 자연인 숙성시킨 이 맛 어떨까요?
자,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네. 아, 예, 예.
예.
야, 진짜 기대되네요.
자, 예, 우선 이제 국물을 한번 맛을 보고.
아, 국물부터 맛봐야 돼요?
아, 예, 예, 한번 맛을 보세요.
예.
아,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확실히 다르네요.
<laughs>
야, 이게 땅 속에 있던 거라 그런지.
예.
와, 이거야말로 정말 진정한 깊은 맛.
아, 예, 예. 맛있게 드시고, 손, 예.
와.
어, 맛있습니다. 아, 이게 승윤 씨가 부쳐서 그런지, 아, 너무 맛있네요. 아우.
아, 저는 일단 동치미 국수에 감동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땅에다 불어놓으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좀 짜게 했는데,
음.
와. 아니, 따님과의 그 대결에서 이길만 하네요. 도시에서는 이 맛을 낼 수가 없어.
그렇죠.
땅을 파고 <laughs> 동치미를 거기 묻어놔야 그 나올 수 있는 맛이잖아요.
맞아요. 예. 기가 막히게 부치셨어요. 맛있어요.
음,
맛있죠?
진짜 그 아카시아 꽃의 그 꿀맛이 나네요.
그렇죠. 그 더군다나 또 향도 있잖아요.
네.
전으로 부쳐 먹으니까 또 특히 새롭네요, 이거.
네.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예.
아, 아카시아 전.
이,
이 음이 생각이 날 수밖에 없어. 맞아. <laughs> 아우, 날씨며 풍경이며 진짜 오늘 메뉴 선정이 찰떡이었어요. 봄바람에 기분까지 살랑거리고 그 덕에 마음속 이야기도 풀어내보는데요.
이 스타일 자체는 좀 약간 도시 스타일이거든요.
아, 예.
예. 근데 어렸을 때는 그 산골에 계셨던 거예요?
시골은 시골인데 그때 이제 어렸을 때 좀 아픈 기억도 좀 많았고, 예.
어렸을 때요?
이장님이 이제 저희 아버님 이제 친구분이셨다고.
음.
우리 어머니한테 그 이장님이 와서 인감도장을 가지고 가신 거예요. 그걸 가지고 이제 대출을 받아가지고 야반도주라래, 야반도주, 그죠?
아,
예. 소가 죽을 먹는데 그 머리에다 빨간 딱지를 붙이더라고요. 사람들이 와서.
어,
우리 이제 할머니는 우리 어머니가 이제 잘못, 잘못한 거다.
어.
부부간에 그게 갈등이 심했었어요.
아, 그 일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강제로 살림을 내보낸 거예요. 또 이제 나하고 내 남동생은 이제 할머니가 데리고 키우신 거지.
아.
칠 년 정도를 제가 떨어져서 살았어요. 부모님한테 정이 그렇게 이제 조금은 어색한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어린 시절 내내 엄마 품이 그리웠다는 자연인. 집안의 갈등 때문에 늘 불안했건만 불행히도 형과 누나마저 어린 나이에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데요. 갑자기 집안의 장남이 되면서 이번엔 책임감에 쫓기는 삶을 살아야 했죠.